월요일 구월 팔일 첫째 주 매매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시장부터 국내 수급, 그리고 주목 섹터와 종목, 마지막으로 오늘 전략 포인트까지 차근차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글로벌 마켓부터 요약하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고용 둔화 우려와 금리인하 기대가 동시에 작용하면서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사만 오천사백 선까지 밀리고 마이너스 영 점 사팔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영 점 삼이 퍼센트, 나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약세를 보였지만 중소형주인 러셀 이천은 플러스 영 점 사팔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미 국채금리는 전 구간에서 하락했고 달러 인덱스는 구십칠 점 팔 선에서 보합권을 유지했습니다. 원유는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육십일 달러로 밀리며 최근 삼 거래일 연속 약세를 보였고, 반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플러스 일 점 육오 퍼센트 오르면서 반도체 강세 기조가 이어졌습니다. 이번 주 핵심 이벤트는 십 일 피피아이와 십일 일 씨피아이고 구 일 애플 신제품 발표가 되겠죠. 이 부분을 주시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금요일 국내 증시 흐름, 어, 살펴보고 그 다음에 주목해야 할 뉴스 이벤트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시장은 코스피 이백이 사백삼십삼 포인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박스권 흐름을 이어갔고요. 환율은 엔디에프 기준으로 해서 천삼백팔십사 원 예상이고 전일 대비 오 원 하락하면서 원화 강세 출발 전망입니다. 엠에스시아이 한국 이티에프가 플러스 영 점 칠칠 퍼센트, 신흥국 이티에프가 플러스 일 점 이공 퍼센트 오르면서 한국과 신흥국 모두 회복 기조를 보였습니다. 이번 주 국내 증시는 미국 물가지표 발표 전까지 관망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지수는 여전히 삼천백에서 이백 박스권 상단의 방향성을 잡지 못하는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면 주목해야 할 뉴스와 이벤트 살펴보면 이번 주 시장의 가장 중요한 변수는 구월 FOMC 회의를 앞두고 발표되는 미국 물가지표라고 볼 수 있겠죠. 구일 애플의 아이폰 십칠 공개, 십 일 피피아이, 십일 일 씨피아이 발표가 예정돼 있고 이 데이터가 금리인하 폭과 속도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 정치 불확실성과 재정 이슈로 유럽발 리스크로 지목되고 있고요. 미국 현지 공장 단속 이슈가 한국 자동차와 배터리 업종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K바이오, K뷰티 정책 발표, 그리고 중국 단체 관광, 무비자 소식이 테마주 흐름으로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현지 공장 단속 이슈는 점차적으로 해결될 것으로 보이는데 관세 영향이나 이런 부분보다는 트럼프 이민 정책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더 관찰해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특징 섹터 및 종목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반도체에서는 브로드컴이 플러스 구 퍼센트, 마이크론이 플러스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글로벌 반도체 강세 흐름을 보여줬고요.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공급 준비를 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로봇과 자동화에서는 노란봉투법 영향으로 현대무벡스가 재평가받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방산 섹터는 마하 오 이상의 초음속 비행체 실험 발사 성공 뉴스가 나오면서 관련 종목들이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비 뷰티 쪽에서 정부가 K뷰티를 국가 전략산업으로 키우겠다는 발표를 했고, 중국 단체 관광 무비자 소식이 맞물리면서 화장품주와 면세, 카지노, 호텔 섹터가 수혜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강릉 단수 사태로 수처리, 상수도 관련주들도 단기 모멘텀 받을 수 있고요. 유가는 최근 급락세로 정유, 운송주 변동성이 확대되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전략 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전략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반도체 장비와 부품은 눌림 구간을 노리되 애플 이벤트 전후로 거래대금 동반 여부를 확인하면서 단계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둘째, 로봇과 방산, 초음속 섹터는 뉴스 트리거를 활용한 단기 모멘텀 공략이 유효합니다. 셋째, K뷰티와 관광주는 정책과 중국 모멘텀이 결합돼 있으니 저점 매수 전략을 병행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고요. 반대로 정유와 화학은 유가 급락으로 단기 변동성 확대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무리 요약 및 대응 전략 포지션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주는 미국 물가지표 발표 전까지 관망 구간이지만 반도체와 정책 테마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코어 포지션은 반도체, 장비 부품이 눌림 매수, 서브 포지션은 로봇, 방산, 관광, K뷰티로 분산 대응하는 전략을 권고드립니다. 환율이 하락 출발하는 만큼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하고요. 씨피아이 발표 이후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으니 현금 비중 일부 유지하는 게 안전하다고 판단됩니다. 오늘의 주요 종목 요약은 세 가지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현대무벡스. 자동화 투자 수혜 기대와 로봇 테마 결합으로 단기 수급 집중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삼성전자 및 장비주. 에이치비엠 포 공급 준비 뉴스와 글로벌 반도체 강세에 맞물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엔에프씨. 정부의 K뷰티 국가 산업 육성 정책과 중국 무비자 이슈가 동시에 작용하면서 관심 종목으로 부각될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구월 팔일 매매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물가지표 발표를 앞둔 관망 구간이지만 반도체와 정책 테마 중심으로 기회를 찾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입니다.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고요. 감사합니다.